이 바지 나를 10년은 더 늙게 만든다고요? 편해서 입었는데 왜 자꾸 촌스러워 보일까? 째, 누빔 바지. 따뜻하지만 부해 보이고 다리가 짧아 보여요. 요즘은 슬림한 발열 안감 팬츠가 훨씬 세련됐어요. 둘째, 고무줄 허리 바지. 입기 편하지만 라인이 무너지고 마실룩이 됩니다. 앞지퍼 슬랙스로 바꾸면 훨씬 깔끔해요. 셋째, 달라붙는 청바지. 젊어 보이려다 오히려 다리 라인과 무릎 주름이 다 드러나요. 살짝 여유 있는 일자핏 청바지가 훨씬 고급스럽습니다. 넷째, 원색 바지. 강렬하지만 얼굴 톤을 칙칙하게 만들어요. 차분한 카멜, 네이비, 크림 컬러가 세련미를 살립니다. 다섯째, 벨벳 바지. 은근히 유행하고 반짝임 때문에 하체가 더 부각돼요. 광택 없는 울 혼방이나 코듀로이 소재가 훨씬 멋스럽습니다.